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새마을운동의 구조, 원리를 보게 되면 단순합니다. 단순합니다. 여러분, 농촌이 있죠. 농촌에는 누가 있습니까? 농민이 있죠. 농민은 뭐 어떤 생활을, 어떤 그 수단을 가지고 있습니까? 농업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새마을운동 이전에 농촌은 낙후된 환경이었다. 낙후된 환경이었다. 농민은 후진적인 의식을 가지고 있었다. 그 당시에 그 도박이라든지 농촌 사회를 통해서 이런 부분들이 후진적 의식, 그 다음에 농지개혁 이후에 그 뭡니까, 지주와 소작인 부분들이 정리가 되면서 약간은 혼란스러운 시기를 겪게 되고, 의식 자체도 예전에는 농촌 가게 되면 어떤 무속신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후진적 의식, 그 다음에 농업은 어떻게 됩니까? 저생산성이었습니다. 저생산성이었다. 그러면 새마을운동의 사업의 논리는 단순합니다. 자, 농촌 같은 경우에는 환경 개선 사업을 하자. 어떻게? 근대화시키자. 농민은 교육을 통해서 의식을 개혁하자. 농업은 어떻게 됩니까? 예? 생산성 있게, 효율성 있게 어떤 정책도 그렇고 영농기술을 보급을 하자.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가장 단순하게 새마을운동의 핵심적인 사업은 환경개선 사업, 의식개혁, 그 다음에 소득증대 사업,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농촌을 대상으로, 농민을 대상으로, 농업을 대상으로서 이 세 개 면에 새마을 사업이 작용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새마을 사업의 구분을 하는 방법입니다. 저희들이 ODA 사업 과목이기 때문에 새마을 사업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더 세밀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마을 사업 부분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하고 대면 강의를 하게 되면 PPT를 통해서 새마을 사업하고 그동안 모아놨던 사진 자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사진 자료를 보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게 되면 이해가 높을 건데, 지금 이렇게 동영상 강의이기 때문에 제가 판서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하도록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ODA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일종의 그 논리이기도 한데요. 누가 조직의 장을 맡느냐, 국가의 지도자가 되느냐에 따라서 ODA 사업도 그렇고 새마을 사업도 큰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겠죠. 외교부에 혹은 코이카에 혹은 새마을 중앙회에 장, 지도를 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어떠한 이력을 본인이 학습을 했고 공부를 했고 연구를 했고 경험했느냐에 따라서 그 부분들이 일정 부분 표출이 됩니다. 표출이 되기 때문에 지금 새마을 중앙회를 맡고 계시는 회장님의 이력을 보게 되면 생명이라든지 존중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조금 더 추진을 하고 있고, 코이카는 양성평등을 조금 더 중요시하고 있죠. 중요시하고 있고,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는 어떤 대북 정책이라든지 그 다음에 일대일로를 따라서 연결된 국가를 중심으로 ODA 사업을 진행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국가 통상적으로 모든 국가의 정책은 국가 지도자의 정치 철학과 당의 국민의 여론이 포함되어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당의 국민의 여론이 국가 지도자의 이념을 일정 부분 잠식할 수 있다 그러면 당에 확산되었던 여론을 중심으로, 지금은 뭡니까? 코로나 정국이기 때문에 보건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모든 정책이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습니까? 어떤 국가 지도자의 어떤 이념이나 철학 부분도 덮을 수 있을 만큼 어떤 위기 상황이 왔을 때는 그렇게 되고요. 또 그렇지 않을 상황일 때는 국가 지도자가 얼마만큼 정확하게 미래를 진단을 하고 어떤 중점적인 정책을 집행하느냐에 따라서 이 부분들이 결정이 된다는 겁니다. 결정이 된다는 부분이기 때문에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새마을 사업이나 새마을 국제화 사업, 그 다음에 새마을 ODA 사업 같은 경우에도 지방자치단체장이 본인이 의료 쪽에 충분한 경험이 되어 있고 그쪽에 전공을 했던 영역이라 그러면 보건 쪽으로 새마을 사업도 그렇고 ODA 사업도 치중이 된다는 겁니다. 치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학습하는 연구자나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총체적인 관점에서 보는 게 필요하다. 그렇기 위해서 이제 제가 새마을 사업을 이렇게 구분을 했습니다. 지리 공간으로도 구분할 수 있고 이전 첫 시간에도 이야기했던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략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이 새마을 사업을 분류하는 방법 자체는 ODA 사업을 분류하는 방법에 그대로 적용을 시켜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큰 무리가 없기 때문에 제가 어떤 방식으로 새마을 사업을 나눌 수 있는지, 왜 이 사업은 실천의 영역이죠. 이론의 영역이 있고 실천의 영역이 있습니다. 이론의 영역은 정합성이라 그러고 실천의 영역은 대응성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새마을 사업에 대해서 충분히 이론적으로 학습이 된다 그러면 국제사회에서 그 다음에 개발도상국에서 새마을 사업 이론을 가지고 사업을 실천을 할 수 있는 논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새마을 사업이 어떠한 형태로 분류가 되고 구성이 되어 있는지 이해를 하는 것은 새마을 ODA 사업을 이해하는 그 전 단계로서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학습해왔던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 이제 사업 분야별로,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사업 분야별로 나누는 겁니다. 의식개혁, 환경개선, 소득증대. 저는 이거를 다시 9가지로 나누고 있죠. 이게 사업 분야분이고, 자, 사업 분야 부분은 delete 시킵니다. delete 시키고, 자, 새마을 사업을 지리 공간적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건 어떤 부분인가 하면 농촌 새마을운동, 그 다음에 산촌 새마을운동, 어촌 새마을운동, 이 부분은 지리적 구분입니다. 공간적인 부분은 생활 공간을 이야기합니다. 자, 단순하게 이야기하십시오. 여러분들 가정이 있죠. 가정에는 아버지가 있고 어머니가 있고 누나가 있고 오빠가 있다고 칩시다. 아버지는 직장을 갑니다. 직장 새마을운동이 그 당시에 많은 어떤 증거를 가지고 있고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어머니는 어디 가요? 부녀회를 가면 부녀회 사업이 될 수도 있고, 누나는 어디겠습니까? 학교를 가게 되면 학교 새마을운동, 군 새마을운동의 형태로도 표출이 되었고, 가정은 가정 새마을운동, 각자의 생활공간, 직장도 생활공간에 해당됩니다. 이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사업의 영역을 분류를 해버리면 이게 새마을 사업을 공간적으로 분류한다. 지리는 어떻게 제가 이야기했죠? 이제 농촌, 어촌, 산촌 이런 식으로 이제 분류를 한다. 지리적 형태로. 통상적인 의미로 농촌 새마을 운동은 어촌이나 산촌을 다 포함하는 개념으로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연대별로 나눌 수 있다. 시대별로 나눌 수 있다. 참 재밌는 부분인데요. 연대는 저는 10년 단위로 끊었습니다. 10년 단위로 끊다 보면 2010년 이후는 상당히 새마을 운동의 이론적인 부분에도 도약을 하고 진화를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새마을 운동 1.0, 2.0으로 나누고 최해출 교수님 같은 경우 글로벌 새마을 운동 1.0, 2.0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이 부분도 상당히 설득력이 있는 부분입니다. 설득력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10년 단위로 나눌 수 있다. 시대별로 나눌 수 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대는 뭐를 이야기하겠습니까? 국가 지도자, 정부에 따라서 김영삼 정부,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 이렇게 나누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은 충분히 연구를 했던 부분인데요. 모든 대통령은 새마을 운동하고 연계해서 자신의 정치 철학을 관철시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에는 그린 새마을 운동, 녹색이라는 형태로 표현이 되고, 김대중, 노무현 정부 때는 북한 새마을 운동으로도 표현이 되고, 예? 이렇게 이제 각 그 국가 지도자에 따라서 새마을운동이 긴밀하게 당의 국가 정책하고 연계되었다. 이게 새마을운동의 시대별로 사업을 분류하자는 겁니다. 그러면 이 학습을 하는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새마을운동은 시대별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서 약간의 변화를 할 수 있지만 그 본질적인 부분은 변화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왜? 새마을운동의 정신이라든지 원리 자체는 그 원형을 일정 부분 유지하면서 현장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를 보이는 건 괜찮은데 어떤 국가 지도자나 정부에 의해서 완전히 앞부분을 무시하고는 넘어갈 수 없는 그런 논리다. 그리고 마을 수준별로 나눌 수 있다. 이 부분입니다. 마을 수준이라고 하는 것은 박정희 대통령 기초마을, 그 다음에 자조마을, 자립마을, 자영마을 단계로 나눴으면 그 다음에 복지마을입니다. 그러니까 새마을운동은 이렇게 단계별로 아주 세분화된 메커니즘으로 새마을 사업을 했다는 겁니다. 기초마을 단계에서는 어땠으면 가장 기초적인 부분, 예? 주민들이 가장 기초적으로 필요했던, 예? 옛날에 이제 양수기 펌프라든지 이런 부분. 자조마을 같은 경우는 기초마을 단계를 벗어나서 조금 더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사업을 더 확대시킬 수 있는 마을 안길에서 농로라든지 이런 사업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협동마을은, 예? 자조의 단계를 넘어서 그 주민들이 모두 협동을 해서 할 수 있는 사업, 기초마을, 자조마을, 협동이 아니고 자립마을입니다. 자립마을, 그 다음에 자영마을은 일정 부분 완성되는 단계, 복지마을은 1980년대 이후에 이제 뭡니까, 경제적인 부분보다는 복지 부분을 좀 더 중요시해서 공동 목욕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이제 건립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을 수준별로 단계별로 이렇게 사업이 구분되어 있다. 이러한 메커니즘으로 개발도상국을 접근을 할 때도 먼저 마을의 수준을 세팅을 하고 접근을 한다 그러면 보다 용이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 제가 한 가지 또 부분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새마을운동은 많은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증거라 그러는 것은 방대한 분량의 기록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박정희 대통령 연설문뿐만 아니라 영광의 발자취라는 새마을운동 회의록을 정리한 어떤 그 서적이 있습니다. 이 뭐 페이지를 쓰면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되기 때문에 거기에 보게 되면 마을 회의록을 세세히 기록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메커니즘이 들어있는가 하면요. 새마을 운동을 처음 시작할 때는 새마을 지도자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새마을 운동이 점차 진행되면서 기초마을, 자조마을, 자립마을 단계로 넘어가면서 새마을 지도자보다는 마을총회, 마을 주민들의 의사나 그 다음에 역량이 더 중요하게 표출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초기 단계에는 이론이죠. 초기 단계에는 마을 주민들 의식을 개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정한 체계를 세팅을 하기 위해서 중앙에서 지도를 받은 마을 출신의 새마을 지도자가 그게 이장이 될 수도 있고 또 별도로 뽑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부락에서 뽑아가지고 이 사람을 통해서 기초적인 부분을 이제 세팅을 한다는 거죠. 그 이후에는 이제 마을 주민들의 영역으로 새마을 사업을 선택하고 추진하는 게 넘어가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사업 분야별은 제가 이제 이전에 설명했던 권역별로도 나눌 수 있는, 권역이라 그러는 것은 마을과 마을 간의 사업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협동권 사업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더 큰 영역, 우리나라 행정 단위로 보시게 되면 가장 간단합니다. 경상북도 도 단위, 그 다음에 시 단위, 군 단위, 읍, 면, 리 이렇게 이제 권역별로 나눌 수 있다. 산업별로 구분을 하자는 것은 제가 새롭게 시도하는 영역입니다. 새마을 운동을 산업별로 구분하게 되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우리 농촌 새마을 운동의 원리나 이론을 가지고 라오스나 캄보디아나 베트남에 가서 실현을 하기에는 일정 부분 무리가 있다. 왜? 모든 환경이 변해버렸습니다. 베트남 같은 경우에도 농촌 지역을 가게 되면 공장을 건립을 해서 이제 저 농민들이 인근 공장에서 근로를 하고 소득을 창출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런 영역에서는 우리가 1970년대 주도적으로 해왔던 공장 새마을 운동의 원리를 적용시키는 게 보다 타당하다. 그렇다 그러면 새마을 운동을 산업별로 세분화해서 접근시키는 방법도 유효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ODA 영역 같은 경우에도 새마을을 산업별로 구분을 해서 적용을 시키는 그런 연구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업을 구분한다 그러면 이 부분들을 조금 더 현실적인 부분 영역에서 공적개발 원조하고 매칭을 시키는 부분이 새마을 ODA 사업입니다. 새마을 ODA 사업의 원리라든지 이런 부분은 교재에 자세히 기술되어 있기 때문에 짧은 시간 동안 제가 동영상을 통해서 설명하는 무리가 있기 때문에 핵심적인 부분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야별 새마을 사업 유형화 작업은 정신개발, 환경개선, 소득증대 사업인데 우리 전공자 영역에서는 보다 세분화되어서 직접, 간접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여러분들이 쉽게 접할 수 없었던 부분만 제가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마을운동과 새마을개발은 새마을 이전에도 제가 강의를 했기 때문에 중복해서 하지 않고 간략하게 언급을 하겠습니다.
제가 연구했던 논문에서 이제 발췌되는 부분인데요. 모든 사람들이 이제 새마을 운동을 조금 더 학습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새마을 운동의 핵심 요소가 무엇이냐, 그죠? 새마을 운동은 어떤 핵심 요소로 구성되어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 제 논문에서 발췌된 부분을 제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제가 새마을 운동의 9가지 핵심 요소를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마을이 있습니다. 그죠? 가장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이 마을은 여러 가지 용어나 개념으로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마을의 개수, 마을 안에 부락이 한 개 있느냐 두세 개 있습니다. 마을 주민의 수, 예? 그 다음에 어떻게 되면 전라도에서는 마을이 넓은 영역에 분포되어 있고 강원도에는 서너 개의 부락으로, 그죠? 산골이 있으나 이렇게 여기도 많은 메커니즘이 들어가 있습니다. 마을에는 누가 있습니까? 주민이 있을 수 있죠. 예? 새마을 운동을 하기 위해서 핵심 요소 마을이 있어야 되고 마을에는 주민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사업이 있어야 됩니다. 앞타임에 이야기를 했죠. 자, 대치 영역에서 한번 보십시오. 1, 2, 3, 4, 5, 6 빼고 7. 국가가 있습니다. 새마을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마을 단위를 넘어서는 국가라는 단위가 존재를 합니다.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자, 7, 8. 그 다음 국가에는 누가 있습니까? 공무원이 있게 되죠. 공무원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합니까? 새마을 운동을 할 때는 영농기술을 보급을 하고 마을 주민들이 다리나 새마을 회관을 건립하는 설계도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무원들이 관련 기관에서 충분히 지도를 하고 이제 교육을 했다는 거죠. 아홉 번째, 지원이 있습니다. 이 지원은 물적 지원이고 공무원은 인적 지원이 됩니다. 예? 이렇게 마을, 국가, 주민, 공무원, 사업, 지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 중간에는 뭡니까? 1, 2, 3, 4네요. 4. 새마을 지도자가 있습니다. 5. 국가 지도자가 있습니다. 6. 교육이 있습니다. 이게 제가 박정희 대통령의 새마을 관련 연설문을 모두 뽑아서 텍스트 분석을 해서 내린 결론입니다. 이 9가지 핵심 요소로 새마을 운동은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새마을 지도자는 마을과 국가 간의 매개 역할을, 주민과 공무원 간의 매개 역할을 합니다. 행정이라든지. 예? 이 교육이라는 부분은 공무원도 교육시켜야 되고 마을 주민도 교육시킵니다. 영농교육이 될 수도 있고 의식교육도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하나하나의 영역이 새마을 운동을 공부하고 학습하는 사람한테는 중요한 논문의 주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보십시오. 새마을 사업, 새마을 운동과 주민, 뭐 의식이 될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새마을운동과 마을 유형, 새마을운동과 새마을 지도자, 새마을운동과 국가 지도자. 그러니까 우리가 개발도상국의 새마을운동, 새마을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마을 단위의 사업을 수립을 하게 되지만 그 상위, 시도 될 수 있고 군도 될 수 있겠죠. 군 사업하게도 연계되어야 되고 거기에 지도자, 나아가서는 국가 지도자도 이 새마을 사업에 대한 인식이 제대로 되어 있을 때 성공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이게 새마을 운동의 성공 함수라는 겁니다. 자, 이런 거죠. 자, 이 아홉 가지 요소가 어느 부분이 많이 작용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느 부분이 작게 작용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새마을 운동의 성과는 달라질 수 있다. 이게 사업의 유형에도 관련되고 뭐 연대에도 관련되고 지역에도 관련될 수 있겠죠. 국가 지도자가 깊이 관여해야 되는 사업은 뭐 가족계획 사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국가 단위의 새마을 사업이 해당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주민이, 그죠? 큰 역할을 해야 되는 사업은 저축이라든지 절미운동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있기 때문에 이 아홉 가지가 함수 관계를 연결을 하면서 R, result, 새마을 운동의 성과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새마을운동과 새마을 개발은 이전 시간에 언급을 했기 때문에 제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마을 ODA 사업의 원리와 사례도 충분히 나와 있습니다. 새마을 ODA 사업은 초청연수 사업, 지방자치단체, 행정자치부 이랬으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이해를 하시고, 제가 새마을 개발의 연구 분야와 새마을 ODA 개념과 추진 원리에 대해서만, 시간이 지금 많이 넘어서 버렸네요. 그래서 제가 한 5분간만 그 시간을 내가지고 이 부분을 강의를 하고, 이제 ODA 사업론 여러분도 고생을 하셨고 저도 강의를 준비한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 이 강의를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새마을 개발의 연구 분야입니다. 제가 이때까지 새마을 사업하고 새마을 운동의 원리를 설명을 했다 그러면 지금 새마을 운동은 학문으로 정립이 되었습니다. 영남대학교 최해출 교수님이 노력을 하셔가지고 학과도 신설되고 학회도 만들어지고 연구활동, 지금 박사학위 새마을을 전공으로 해서 박사학위 받은 사람만 영남대학교 뭐 10분이 넘습니다. 넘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학문적으로 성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후배들이 빨리 좀 더 이런 부분을 논리적으로 더 보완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새마을 개발의 연구 분야는 기초 학문 영역, 이론 실천, 그 다음에 응용 연계 학문 분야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많이 부족한 부분이 어디입니까? 연계 학문 분야입니다. 자, 기초 같은 경우에는 농촌개발론, 지역개발론 이렇게 이야기될 수 있고, 실천 학문 분야는 ODA 사업, 우리가 하는 분야입니다. 그 다음에 응용사업은 어떤, 응용학문 영역은 어디가 되겠습니까? 새마을 통상학, 새마을 교육학, 새마을 금융학, 복지 이렇게 연계가 될 수 있겠죠. 아, 참, 응용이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연계 학문 영역은요, 새마을 사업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환경개선, 소득증대, 의식개혁이 있다 그러면 환경개선은 무궁무진한 어떤 연계된 영역이 있을 수 있겠죠. 건축, 토목, 보건, 환경공학, 주택학. 그 다음에 소득증대 부분은 식량작물, 채소, 가수, 하회, 산림, 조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농수산물 가공학. 저는 국내 농수산대학교에서도 새마을 운동에 빨리 관심을 가지고 이러한 부분에서 한국의 최신 영농기법을 도입해서 적용을 한다 그러면 새마을 사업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되고 진화될 수 있다는 부분이죠. 어느 부분에서? 연계 학문 부분에서, 새마을 산업의 부분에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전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모든 영역의 전공자들이 관심을 가져준다 그러면 더욱더 발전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런 욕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마을 개념과 ODA 추진 원리 여러분 337페이지 직접 학습을 하십시오. 학습을 하시고 충분히 잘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만 강의를 하고, 대한민국의 자생적 학문이란 있는가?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경제학, 통상학, 복지, 사회학 다 외국에서 넘어온 학문입니다. 예? 일부 학자들은 뭡니까? 풍수지리라든지 태권도 이런 부분을 자생적인 학문을, 우리나라는 자생적인 학문이 없습니다. 새마을학이 유일합니다. 제가 이야기했죠. 새마을 운동을 이야기함에 있어서 단편적인 뉴스나 교과서에 있는 내용만으로 이야기하지 마라. 새마을 운동은 유네스코에도 등록이 되고 많은 증거를 가지고 있는 이론을 가지고 있는 한국의 개발 이론이다. 이게 새마을 운동의 핵심적인 부분이고 새마을학을 구성하고 있는 논리입니다. 자, 이런 부분입니다. 자, 또 주시죠. 많은 경제학자들이, 많은 사회학자들이, 복지학을 전공하고 있는 연구자들이 그 이론을 가지고 해당 국가에 적용을 해서 새마을 운동과 같이 이렇게 많은 성공한 사례와 증거를 가지고 있는 분야는 있는가 한번 고민을 해보십시오. 예? 제가 지역개발, 지역사회개발 이론을 많이 공부를 해서 중심지 이론도 있고 주변 뭐 이런 이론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영국의 어느 산업지역 가면 그게 지역개발이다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했는데 새마을 운동만큼 그만큼 성공적인 사례를 가지고 있는 분야가 있는, 그렇기 때문에 새마을 개발 이론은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여러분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좀 더 공부를 열심히 한다 그러면 이 학문 분야뿐만 아니라 우리가 세계의 선도적으로 이런 부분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핵심적인 부분은 많은 개발도상 국가에서 지금 뭐 저 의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저 ODA 국면에서 한국의 선진화된 의료 기술을 많이 배우려고 하고 있는 나라들이 많지 않습니까? 개발도상국의 많은 국가들은 왜 한국이 1970년대, 80년대에 도약적인 발전을 했느냐, 그 성공 경험을 배우고 싶어합니다. 그러면 거기에는 어떤 정책이 있었습니까? 새마을운동이 있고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새마을운동은 이렇게 많은 이론과 논리를 가지고 체계적으로 실천이 되어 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조금 더 학문 부분으로, 학문에 이제 학문 분야에서 정립을 시킨다 그러면 새마을 운동은 여러분들 세대에 있어서 아주 굳건한 한국의 자생적 학문으로 수출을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외국에 나서 가르칠 수 있는 중요한 이론이 될 수 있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학기 동안 제 수업 듣는다고 제가 가급적 여러분들한테 쉽게 쉽게 설명을 하려고 했지만 저도 욕심이 있어서 우리 후배들한테 또 많은 것을 전해주기 위해서 어느 영역까지 다뤘습니까? 정치, 뭐, 그죠? 정당, 정책까지 다 다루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여러분들이 대학원을 진학을 해서 파트 파트를 보시게 되면 하나하나 중요한 맥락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이 영역에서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게 마지막 바람이고 여러분들 한 학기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출석부라도 불러서 여러분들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호명을 하고 싶지만 제 마음속에 모두 기억을 하고 있겠습니다. 기억을 하고 있고 저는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하고 맺어진 인연을 레포트를 주고받고 이메일로 주고받았지만 소중하게 간직하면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